포지션 진입했고요. 이제 지켜볼게요. 예상대로 단기 반등이 끝나고 강력한 네 시간 봉의 하락 추세에 맞춰 가격이 다시 내렸고요. 익절 라인을 터치하며 수익으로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RSI 지표를 대부분 잘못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넘어 과매수 구간이라 숏 포지션에 진입했는데 가격이 계속 올라가서 손실을 보거나 반대로 알에스아이가 삼십 아래 과매도 구간이라 롱 포지션에 들어갔는데 지하실이 어딘지 모르게 계속 떨어져서 손실을 보는 경우 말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단기적인 RSI 값만 보고 시장의 큰 추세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큰 추세에 올라타 눌림목과 반등 지점을 정확히 포착하는 RSI 격차 매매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실제로 RSI 격차, 스프레드 전략으로 일 년 만에 자산을 다섯 배로 불린 해외 트레이더의 매매법을 참고했고요. 몇 가지 부분을 수정해서 저만의 매매법과 지표로 개발을 했습니다. 이 기법의 핵심은 장기 추세와 단기 추세의 힘 차이, 즉 격차를 이용하는 겁니다. 장기 추세는 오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과하게 하락했다면 그건 곧 강력한 매수 기회, 즉 눌림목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제가 직접 개발한 RSI 격차 지표를 활용해 추세의 힘을 이용하는 매매 기법을 완전히 익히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매법을 실행하시려면 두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개발하고 운영하는 포비트 앱이고요. 두 번째는 트레이딩뷰입니다. 두 플랫폼을 함께 활용해야 완벽한 트레이딩이 가능합니다. 먼저 포비트앱 사용 방법입니다. 포비트앱 들어가서 RSI heatmap 메뉴를 클릭하면 거래대금 삼십 위권의 코인들을 분석한 RSI heatmap 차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Heatmap 사용 방법 설명드릴게요. 이 차트는 수많은 코인 중 어떤 코인에 강력한 신호가 발생했는지 한눈에 찾아낼 수 있습니다. 코인에 마우스를 올리면 오 분봉부터 일 봉까지의 RSI 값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트레이딩뷰 차트와 연동해서 차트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분봉과 네 시간봉의 RSI 격차가 크게 벌어지면 눌림목 신호와 반등 신호를 볼 수도 있죠. 누구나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 댓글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트레이딩뷰입니다. 트레이딩뷰에서는 제가 직접 만든 RSI 격차 지표와 볼린저 밴드, 그리고 지지저항 지표, 이렇게 총 세 개의 지표를 추가해야 합니다. 첫 번째 RSI 격차 지표부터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한 원리로 동작합니다. 네 시간 봉의 RSI 값, 즉 장기 추세의 힘과 오 분봉의 RSI 값, 단기 추세의 힘의 차이를 계산해서 그 격차가 삼십 이상 벌어지면 눌림목 신호를 주고요. 삼십 이하로 벌어지면 반등 신호를 차트에 직접 표시해줍니다. 눌림목이 발생하면 롱 포지션을 진입하고 반등이 발생하면 숏 포지션을 진입하는 아주 간단한 매매법입니다. 두 번째, 지지저항 지표 설명드릴게요. 지표 검색창에 에스알 채널 입력 후 차트에 추가하시면 차트에 초록색 지지선과 빨간색 저항선이 그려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지지선에서 반등하거나 저항선에서 하락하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서 진입 가격과 익절 손절 가격을 정하는 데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볼린저 밴드입니다. 지표 검색창에 비비 입력 후 볼린저 밴드를 차트에 추가합니다. 볼린저 밴드는 변동성을 눈으로 보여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도로를 생각하시면 쉬워요. 자동차가 대부분 도로 안에서 움직이듯이 가격, 즉 캔들도 약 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상단선과 하단선으로 이루어진 이 밴드 안에서 움직입니다. RSI 격차 매매법에서는 볼린저 밴드의 상단선, 중단선, 하단선을 손절과 익절을 정하는데 참고합니다. 지지저항 지표와 볼린저 밴드는 트레이딩뷰에서 검색해서 추가하실 수 있지만 RSI 격차 지표는 제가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에서 검색해도 찾으실 수가 없고요. 포비트앱 우측 상단에 포비트 무료 신청 메뉴를 클릭하시고 신청해 주시면 구독자 여부를 확인 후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영상 댓글에 구독자입니다 라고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포비트앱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연락 주시는 순서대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지표 설명이 끝났으니 실전 매매 방법을 크게 사 단계로 설명드릴게요. 일 단계에서는 눌림목 반등 신호 포착해야 합니다. 포비트 앱의 RSI heatmap 차트에서 주요 신호 발생 목록을 확인합니다. 여기서 눌림목 발생 또는 반등 발생 신호가 뜬 코인을 매매 대상으로 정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포지션 방향을 정합니다. 눌림목 발생 신호가 나오면 롱 포지션을, 반등 발생 신호가 나오면 숏 포지션을 준비합니다. 삼 단계에서는 트레이딩뷰에서 반등 신호를 보고 실제 진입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반등 신호 또는 눌림목 신호의 특성상 신호가 연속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반등 신호를 예로 들면 반등 신호가 발생했다고 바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캔들이 음봉으로 마감하고 볼린저 밴드 내부로 들어온 걸 확인할 때만 진입합니다. 사 단계에서는 손절과 익절 라인을 분석합니다. 롱 포지션의 경우 손절 라인은 지지선 아래쪽 또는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잡습니다. 익절 라인은 저항선 또는 볼린저 밴드 중단 또는 상단에 맞춰줍니다. 가장 중요한 건 손익비를 일 대 일 이상으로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손익비가 최소 일 대 일 이상이 나오지 않으면 진입하지 않고 다음 신호를 기다립니다. 이제 실제 매매를 해보겠습니다. 포비트 앱의 RSI heatmap을 보니 엑스알피 코인의 반등 발생 신호가 떴었죠. 트레이딩뷰에서 리플 차트를 열고 RSI 눌림목 지표를 확인하니 역시 캔들 위에 반등 발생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네 시간 봉의 강한 하락 추세 중에 오 분 봉이 일시적으로 과하게 상승하면서 두 알에스아이의 격차가 마이너스 삼십 이상 벌어진 거죠. 말씀드렸다시피 반등 신호, 눌림목 신호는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캔들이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양봉에서 음봉으로 전환되는 것까지 확인이 되면 진입하겠습니다. 음봉이 발생했지만 볼린저 밴드 내부에 들어오진 않았기 때문에 더 지켜볼게요.
계속해서 반등 신호가 발생하고 있고요. 음봉이 안 나왔기 때문에 계속 지켜볼게요. 캔들이 볼린저 밴드 내부에 있고요. 양봉에서 음봉으로 전환이 된 걸 확인했습니다. 숏 포지션에 진입하기 전에 손익비 계산부터 해볼게요. 손절은 볼린저 밴드 상단과 저항선 중에서 좀 더 가까운 저항선 위쪽으로 잡고요. 익절은 초록색 지지선이면서 볼린저 밴드 중단인 위치로 잡겠습니다. 이때 손익비가 일 점 일칠이기 때문에 숏 포지션 진입하겠습니다. 포지션 진입했고요. 이제 지켜볼게요. 예상대로 단기 반등이 끝나고 강력한 네 시간 봉의 하락 추세에 맞춰 가격이 다시 내렸고요. 익절 라인을 터치하며 수익으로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레버리지 십 배 기준 십이 점 칠 퍼센트 수익이 나왔네요. 오늘 배운 RSI 격차 매매법을 정리해드릴게요. 하나, 포비트 앱에서 눌림목 반등 신호가 발생한 코인을 찾는다. 둘, 트레이딩 뷰에서 지표 신호를 보고 바로 진입하는 게 아니고 추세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진입한다. 셋, 손절 익절 라인을 정할 때 손익비가 일 대 일 이상일 때만 진입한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후행성 지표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큰 추세 속에서 단기적인 눌림 또는 반등을 파악하여 확률 높은 자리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매매법을 실제로 적용하시려면 포비트 앱의 RSI heatmap을 꼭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RSI 격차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링크로 포비트 앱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포비트 무료 신청 버튼 클릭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실제 매매 후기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